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삼인의 정현수.
박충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어, 수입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네, 웃찾사 수입, 그 다음에 코빅 할 때 수입, 그리고 유튜브 수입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네. 아, 떨린다. 그쵸? 아, 떨리다.
저희가 아, 몇 년도에 데뷔했죠?
제가 이천삼 년도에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때 처음에 데뷔를 해서 방송 출연을 하고 받았던 출연료가 정확히 기억나시죠?
음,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자, 회당 출연료가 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한 달에 네 번 방송에 나가면 육십만 원.
그쵸?
이렇게 십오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뭐 쭉쭉쭉쭉 올라가서 저희도 이제 그 연예대상에서, 네, 연예대상에서 상을 받게 되면 또 저희는 어, 한, 한 등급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렇죠. 아, 우리 정현수 씨. 아, 그렇죠.
예, 한 등급 정도 올라가서 제가 또 연예대상에서 또 최우수상을 또 십삼 년도인가, 네,
몇 년도였죠? 이천, 아, 이천십삼 년도.
정현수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출연료는 어, 뭐 칠, 팔십 정도까지 쭉쭉쭉쭉 올라갔습니다.
네.
저희가 십 년차 될 때까지.
그쵸. 그쵸.
근데 박충수 씨는 웃찾사 할 때 내가 이 정도까지 벌어봤다.
아, 우리 광고 찍었었잖아요. 아, 그쵸.
아, 광고 찍었지. 맞아, 저희가
예, 제가 국가기관의 통계청.
네, 음,
혼자가 아니야. 동수야! 오랜만에 동수 한번 불러. 동수야!
동수야!
야, 딱 보면 모르나. 인구조사하잖아, 인구조사. 아. 맞지, 동수야? 그걸로, 어, 그때 당시 사천만 원이었나?
네, 몰라요.
예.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개런티가 사천만 원.
네,
사천만 원 정도를 받고 제가 광고를 찍었었습니다.
음, 네,
어, 그 다음에 그때 당시 웃찾사가 너무 인기가 있다 보니 지방 공연을 매주 토일마다 지방 공연을 다녔어요.
네, 음,
다닐 때마다 또 회당 못해도 한 백만 원 정도?
네, 음, 음, 네,
이렇게 하니까 토요일 백만 원, 일요일 백만 원, 이 또 그러면 한 주에 이백, 한 달에 팔백, 막 이렇게 번 적도 있었죠.
이백, 팔백, 네, 네, 그거랑 뭐 지방 공연비 팔백에 행사비 뭐 붙이고 한 천, 뭐 한 천, 뭐 사오백.
그 다음에
나이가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면 그래도, 어, 그래도, 어, 뭐 나쁘지 않았죠.
그렇죠. 아우, 좋았죠.
네, 네. 코빅으로 옮기면서 충수 씨는 어떻게 됐습니까?
코미디 빅리그로 오면서 어, 출연료가 괜찮았어요.
네, 네, 네.
웃찾사 십 년 했을, 십 년치 받은 것보다 더 받았었어요.
오, 네.
십 년 동안 이렇게 쌓아왔던 내 출연료보다 한 두 단계 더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음, 오.
그렇게 해서 기분 좋았죠.
음.
그러다가 또 코미디 빅리그는 뭐가 있냐?
네.
상금이 있습니다. 상금.
어, 상금 있죠.
제가 그때 당시 잠깐 도와주러 나갔던 코너가 그때 당시 시즌투에 제가 들어갔는데 코미디 빅리그 시즌투에 들어가서 최고 인기 코너가 양세형, 이용진, 박규선 씨와 함께 했던 라이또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음. 네. 음. 아, 라이또, 라이또.
지금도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 자리주사!
네. 네.
뭐 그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코너, 그다음 삼미 슈퍼스타즈라고 이제 안영미 씨, 강유미, 김미려 씨랑 또 함께 하면서 또 순위권 안에 들어가서 상금도 받고, 저는 상금으로만 그때 사천만 원 넘게 번 것 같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아, 어.
그때 상금으로만 그때 사천오백, 지금까지.
음.
그때 되게 일 년 내내 따뜻했어요, 저는.
음. 참, 따뜻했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웃찾사 할 때의 어떤 또 최고 수입, 또 코빅 할 때 또 박충수 씨의 또 최고 수입, 또 저희가 또 공개를 했는데, 어, 이제는, 이제는 이제 또 저희가 유튜브 한 지가 사 개월 정도 저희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는
사 개월 뭐 됐는데, 뭐, 뭐 어떨까, 뭐 기대 안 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부터 유튜브 수입, 저희가 어, 수입과 또 지출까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출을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저희가 식사비로 많이 나가죠.
시작해.
<clears throat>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만나요. 뭐 회의도 하고, 음, 찍기도 해서 세 번 정도 만나는데, 한 번 만날 때마다 밥값이 한 이만 원 정도?
음,
예, 평균 한 이만 원 정도 나가는데, 그러면은 하루에 이만 원, 일주일에 삼 일 만나니까 육만 원, 그리고 한 달이면은 이십사만 원이죠. 예, 한 달에 이십사만 원이고 저희가 사 개월 정도 했으니까 총 사, 사십육, 구십육만 원.
이십사만 원. 음, 구십육. 밥값만 이제 구십육만 오만 원.
예, 구십육만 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에이에스엠알이나 뭐 이런 거 찍었을 때 고기, 삼겹살, 그 다음에 뭐 소품, 뭐 이런 거 대충 카드 내역이나 이런 거 좀 대충 따져봤을 때 그것도 한 오십만 원 정도 썼더라고요, 저희가.
네. 고기. 음, 맞아요.
예, 교통비나 뭐 이런 거 해서.
네.
그래서 밥값이랑 그 다음에 뭐 소품비 이런 거 해서 거의 한 백사십, 오십 정도?
한 백, 음, 백오십 정도.
예. 음, 백오십 정도를 저희가 이제 지출을 했고, 그에 반해서 아, 수익이 기가 막힙니다.
네. 어, 네.
사 개월 동안 백오십을 썼는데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아, 좀 쑥스럽네요. 네, 좀 쑥스럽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공개하시죠?
네. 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유튜브, 네, 수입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영상이 총 사십네 개, 사십네 개인데 하나가 이게 삭제 영상이 있어서 이게 원래는 마흔세 개입니다. 마흔세 개고, 그 다음에 조회수를 보시면 백삼십, 백육십, 백구십 뭐 이렇게 하다가 어, 저희가 제일 잘 나오는 게 보시면, 예, 천육백짜리도 있고, 이게 제일 잘 나오는 건데, 모든 영상의 공통점을 보시면 수익 창출 불가, 수익 창출 불가, <laughs> 수익 창출 불가, 수익 창출 불가, 수익 창출 불가, <laughs> 수익 창출 불가, 불가, 와, 왜 불가리 합니까? <laughs> 뭐 다 불가한다. <laughs> 아니, 불가리스, 불가리스라도 한번 사 먹어야 되나?
아.
예, 일 페이지로 가시면, <laughs>
자, 일 페이지는 수입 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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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
예, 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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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 예, 저희는 다 불가입니다.
네.
예, 불가.
불교 집안이죠, 뭐.
예. <laughs> 그래서, 제로, 이게 수익 창출은 빵!
영!
<laughs> 아, 수익 창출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유튜브, 어, 수입은 마이너스 백오십입니다. <laughs> 자, 열, 저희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삼인 화이팅!